자, LS머트리얼즈 주주 가족 여러분들 딱딱도사 김대표 돌아왔고요. 자, 지금 시간이 12월 30일 거의 저녁 시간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먼저 제가 연휴에도 이렇게 영상 올려드리고 있는데 저를 많이 응원해주세요. 우리 가족분들. 응원의 메시지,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가지만 되거든요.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자, LS머트리얼즈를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지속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지금 다음 주에 굉장히 중요한 흐름이 좀 나와줄 겁니다. 자, 왜 나오냐? 다음 주에 나오는 이유가 뭘까요? 자, 우선은 얼마 전에 이 45만 주가 물량이 풀렸어요. 물량이 풀렸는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앞으로 남아있는 게 이제 250만 주 정도 이상이 물량이 또 풀릴 거예요. 금액으로 따지면 약 1,000억 원가량의 물량이 더 남아있습니다. 사실상 이때 풀렸던 45만 주는 맛배기 정도 수준이에요. 맛배기. 그렇죠? 근데 중요한 거는 45만 주가 풀리기 직전에 주가가 어떻게 됐어요? 떨어졌단 말이에요. 풀리기 직전에 떨어졌고 이날도 장중에 주가가 몇 퍼센트? 13%까지 빠지다가 끌어올린 거예요. 그럼 누군가가 여기서 끌어올리는 주체가 있었다는 거고 이 물량을 털리기를 기다렸던 주체가 있었다는 얘기예요. 이해가 되셨죠? 왜냐? 기관의 물량이 분명히 털렸는데 여기서 이 물량을 받아줄 수 있는 주체가 있다? 이때 털린 물량이 200억가량이 됐습니다. 200억가량이 털렸는데 이 물량을 받아줄 수 있는 주체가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 얘기는 뭐예요? 주가를 올려놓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때 기관에서 물량을 털었는데 그 전에 주가가 밀렸지만 자세히 보시면 원래 여기 있었던 주가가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박스권 자체가 여기서 형성이 돼 있다가 이 상단으로 옮겨왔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과연 우연일까요? 아니면 세력들이 의도한 바가 있을까요? 당연히 저는 후자, 세력들의 의도성이 충분히 반영된 움직임이다. 이날 45만 주가 풀릴 거를 이미 알고 있죠. 당연히 알고 있습니다. 왜냐? 지금 기관이 세력이기 때문에. 이해가 되셨나요? LS머트는 외국계 기관이든 국내 기관이든 서로 합의하에 기관들이 세력이에요. 근데 다만 주도권을 지금 개인들이 가지고 있는 거죠. 근데 개인들은 주도권을 뺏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순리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주가를 올린 것도 얘네들의 의도성이 있는 거고요. 그리고 밀린 것도 얘네들의 의도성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주가를 다시 끌어올리고 45만 주를 청산시킨 것도 얘네들의 의도성이 있는 거예요. 그렇죠? 결국에는 쉽게 말하면 1월 12일 날 104만 주가 또 풀려요. 이 물량이 풀리기 직전에 어떤 식의 움직임이 나올까요? 그거를 제가 좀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지겠어요. 오늘 가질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자, LS머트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계속해서 이 텔레그램방에서 대응을 좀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입장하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지금 LS머트가 보시면 이때 마지막 캔들이 12월 28일이었죠. 지난 목요일 29일 금요일에는 시장이 열리지 않았고 28일 날 오전 9시 1분에 제 LS머트리얼즈 어제 영상에서 종가 기준 39,900원짜리 안 깨지면 무조건 홀딩해라. 안 깨졌죠? 홀딩할 수 있었습니다. 왜냐? 오전 9시 1분에 LS머트리얼즈가 주가가 어떻게 올라갔냐? 자, 분봉 차트로 딱 보시면 LS머트리얼즈를 12월 28일 오전 9시 1분 이때 종가가 저가가 얼마였어요? 40,700원. 오전 9시 1분에 저가가 40,700원이었어요. 자, 그러면 일봉으로 다시 돌아오시면 LS머트 일봉 이때 저가가 얼마였냐면 40,700원이에요. 보시면 40,700원 저가 마이너스 5%. 자, 이 얘기는 뭐냐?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우리 가족분들 대응 도와드릴 때 오전 9시 1분에 이 글을 올렸을 때 LS머트리얼즈가 마이너스 5%로 주가가 흘러가고 있었어요. 장 초반에. 주가가 떨어지면서 우리 가족분들이 패닉 오시고 이거를 매도해야 되나 이런 고민에 빠질 때 제가 딱 멘탈을 잡아드렸다는 거예요. 뭐라고? 전일과 비슷하게 전약 후강 보여줄 가능성 높다. 전약 후강이 뭐예요? 장 초반에 빠지고 있지만 막판으로 갈수록 끌어올릴 거다. 끌어올릴 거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어떻게 했어요? 양봉으로 그대로 말아 올렸다. 이런 맥점들을 계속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런 것들을 영상에서도 말씀드리지만 이 텔레그램방은 좀 더 신속하게 장중에 실시간 대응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매일같이 도와드리고 있고 궁극적인 목적은 우리 가족분들이 LS머트리얼즈로 수익률을 최대한 극대화시킬 수 있는 전략으로 대응을 받는 걸 권장드리고 있어요. 그 목표로 제가 도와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가족분들이 텔레그램방 입장하셔서 또 수익이 크게 나셔가지고 저한테 이렇게 문자를 많이 보내주셨어요. 문자 많이 보내주셨고 제가 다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자, 이렇게 보시면 LS머트 수익 크게 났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텔레그램방에서 돈 많이 받고 있습니다. 작은 선물이라도 제가 드릴까 하는데, 근데 제가 12월 19일이면 이제 지난주인데 지난주에 이렇게 수익이 나셔서 120% 가까운 수익이 나셔서 저한테 문자를 이렇게 보내셨어요. 근데 제가 말씀드렸는데 수익 축하드립니다. 선물은 마음만 받겠습니다. 했습니다. 자, 왜 그럴까요? 우리 가족분들 하나만 제가 좀 말씀을 드리면 돈 버셨다고 해서 저한테 선물 보내주실 필요 없어요. 제가 선물 받으려고 이 영상 방송 촬영하는 것도 아니고 저는 우리 가족분들이 수익 났다고 감사하다 이 한마디면 돼요. 제가 번호를 공개하다 보니까 계속 뭐 기프티콘 보내주겠다, 뭐 선물 보내주겠다 하시는데 마음만 받겠습니다. 대신 이렇게 감사의 표현, 감사합니다. 감사의 표현 하나면 돼요. 그러면 저는 굉장히 성취감을 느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그래서 텔레그램 방에는 지금 700명 가까이 입장이 계세요. 그리고 입장 요청건이 또 연휴 사이에 또 32건이 들어왔는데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LS머트 대응과 더불어서 이런 추천주 LS머트의 후속주까지 드리고 있습니다. 이 텔레그램방은 LS머트로 끝내는 게 아니라 그 다음 종목 제2의 LS머트를 꾸준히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추천주까지 받아보시고 안전하게 수익을 내시기 바라겠고요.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주식에너지 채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제 번호 보이시죠? 010-7281-4679번으로 소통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남겨주시고요. 문자와 더불어서 영상의 댓글로 우리 가족분들의 핸드폰 번호 마지막 끝 네 자리 숫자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한 분 한 분 제가 문자와 댓글을 확인해서 전부 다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소통이라고 저한테 문자를 보내시면 제가 주식에너지 텔레그램 소통방 초대 링크입니다. 그래서 링크를 보내드려요. 그래서 링크 딱 클릭하시면 텔레그램 입장 요청 화면이 나옵니다. 입장 요청 버튼까지 누르시면은 실제로 저한테 입장 요청이 이렇게 들어오거든요. 그럼 저는 확인해서 일괄적으로 채널에 추가 버튼 눌러서 승인을 도와드릴 거예요. 자, 본격적으로 LS머트를 보시면 지금 파동상 제가 이거는 하나의 통의 엘리어트 1파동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기억이 나시는 분들 기억나실 거예요. 그리고 지금 나오는 게 엘리어트 1파동의 마지막 끝자락 파동, 꼬리파동이라죠. 꼬리파동. 꼬리파동인 엘리어트 1파동의 소5파가 진행되고 있는 과정이에요. 소5파. 이거는 반드시 상승파동이 나올 거예요. 상승파동이 나올 차례입니다. 이해가 되셨죠? 소5파가 진행되는 과정인데 소5파는 무조건적으로 요 자리를 뛰어넘을 거예요. 51,500원 요 자리를 뛰어넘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이해가 되셨죠? 우리가 그런 시나리오를 그려볼 수 있는 데는 근거가 있습니다. 자, 우선 기관의 lock-up 물량이 지금 남아있는 게 있는데 이 lock-up 물량이 15일분의 물량이 다 풀렸어요. 그죠? 15일치의 물량. 얘는 사실 끝난 물량이에요. 볼 필요도 없어요. 끝난 물량. 그러면 그 다음에 나오는 물량이 이제 1개월분 물량과 3개월분 물량이 남아있는데, 자, 1개월과 3개월의 물량을 딱 확대해서 보시면 얘가 이제 1개월, 1개월, 얘가 3개월이에요. 자, 얘네 언제 풀릴까요? lock-up 물량. 얘는 1월 12일 날 풀리고요. 얘는 3월 12일 날 풀려요. 그럼 우리가 지금 가장 먼저 봐야 되는 건 요거죠. 104만 주. 1월 10일 날 풀리는 거. 왜냐? 아직 2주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이제 2주밖에 안 남았어요. 자, 그러면 달력으로 보시면 1월 12일이 언제예요? 이날 금요일이네요. 그죠? 그러면 지금 장이 딱 열리는 게 이때부터인데 1월 2일부터인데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까요? 이전에 45만 주가 풀리기 전에 2주 전에 주가 흐름이 어땠냐면 상승의 흐름이 나왔어요. 불과 일주일 전까지만 하더라도 상승의 흐름이 나왔습니다. 나오다가 3일을 앞두고 나서 lock-up 물량이 풀리기 3일 전부터 우려감이 강해졌어요.
야, 이거 45만 주 풀린다. 100만 주 풀린다. 그러면서 주가가 떨어지죠. 그래서 저는 9, 10, 11, 길게 보면 8, 9, 10, 11 이때는 좀 조심해야 돼요. 그리고 2, 3, 4, 5 이때는 주가 좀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이 분석이 어떤 지어내는 분석이 아니에요. 모든 상장주들과 특히나 기관의 lock-up 물량이 걸려있는 종목들은 거의 lock-up 물량이 풀릴 때마다 같은 패턴을 보여주는 경우들이 많아요. 같은 패턴의 움직임들. 기관의 패턴은 거의 동일하다. 왜냐? 그 방식으로 수익을 내기 때문에. 이해가 되셨죠? 기관은 프로세스에 맞게 움직이는 집단입니다. 개인처럼 자유롭게 하는 게 아니에요. 프로세스에 맞게 움직이기 때문에 같은 패턴으로 하는 경우들이 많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거를 잘 모르죠. 잘 모르고 대응을 못하죠. 하지만 주식에너지를 보시는 분들은 이거를 이제 알고 있는 거예요. 기관의 패턴을 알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얘네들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주가를 엄청나게 올려놨어요. 몇 퍼센트 올렸을까요? 91% 올려놨어요. 며칠 만에? 단 4일 만에. 단 4일 만에 여기까지 91%를 올려놨는데 여기서 조정이 나온 거죠. 근데 45만 주가 풀리기 전에 한 3일 동안 조정이 나온 거예요. 그 전에는 오히려 주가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지금으로 따지면은 또 주가가 올라갈 수 있다. 올라가고 1월 12일이 가까워질수록 주가가 밀리는 흐름이 좀 나와줄 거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나오는 게 엘리어트 1파동의 마지막 꼬리파동 소5파예요. 소5파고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전에 제가 낮에 올려드린 낮에 그 촬영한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이 엘리어트 파동에는 소파동이라는 게 존재해요. 그게 뭐냐? 이 하나의 파동처럼 보이지만 하나의 올곧은 파동처럼 보이지만 결국 이 안에 이런 작은 소파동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하락과 상승에 저 지그재그의 파동이 존재한다. 떨어질 때도 마찬가지예요. 또 올라갈 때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지금 LS머트리얼즈가 어디에 있을까요? 어떤 유튜버들은 지금 여기 있다고 해요. 엘리어트 5파동이 이제 진행된다. 이 구간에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어떤 유튜버들은. 이거는 잘못된 분석이죠. 잘못돼도 너무나 잘못된 분석이에요. 엘리어트 파동을 공부를 하신 분들이라면 절대 이런 얘기 안 합니다. 파동에 대한 이해가 없는 거죠. 파동은 굉장히 공부할 수 있는 범위들이 많아요. 제가 보여드리는 파동이 전부가 아닙니다. 이거는 우리가 대표적으로 쓰고 있는 엘리어트 파동을 그대로 보여주는 정석적인 파동이고, 여기서 엘리어트 파동 5파동에서 안 끝나고 multiple 파동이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 추가적인 파동들도 있고, 파동에 대한 분석은 다양하게 갈 수 있어요. 하지만 정해져 있는 틀이 있다는 거, 틀. 그죠? 그 틀이 뭐냐? 엘리어트 5파동을 분석할 때는 이 안에 작은 파동이 무조건 있어야 돼요. 소 5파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떨어질 때도 소 3파가 있어야 되고요. A, B, C 파동. 그죠? 무조건이에요. 이거는 바꿀 수 없어요. 이 논리는 바뀔 수 없습니다. 왜냐면 이 논리는 이미 파동 이론으로 엘리엇이라는 사람이 창조한 거예요. 그 창조한 그대로 쓰고 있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어요? 누군가 바꿨으면 새로운 이론이 나왔겠죠. 새로운 이론이 아니기 때문에 거기에는 우리가 제대로 된 규칙에 맞게끔 분석하는 게 맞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유튜버들이 얘기하는 파동은 뭐 분석하기 나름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은 파동에 대해서 모르니까 그런 얘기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엘리어트 파동은 지금 1파동으로 진행 중에 있는 거고, 그 안에 소 1파, 2파, 3파, 4파까지 나온 거고, 이제 소 5파가 진행될 차례예요. 여기까지 진행되면 뭐라 했죠? 진행되면 뭐라 했어요? 요 구간 나온다 했잖아요. A, B, C 구간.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게 또 이제 엘리어트 3파동이 되겠죠. 3파. 이런 식의 흐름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지금 우리는 요거 진행하고 있는 거예요. 요거. 이해되셨죠? 잘 보이시죠? 요거 진행하고 있는 거다. 그럼 이 구간에서 우리가 수익을 내야 될까요? 안 내야 될까요? 이 조정의 구간이 힘드실 분들은 힘들 것 같다, 나 이거 못 견딜 것 같다 하신 분들은 수익을 내야죠. 이거를 제가 알려드리겠다. 여기서 수익 낼 수 있는 방법들. 제가 주식에너지 LS머트를 계속 올려드리고, 또 우리 가족분들 LS머트로 이런 수익을 내드렸던 거는 제가 그만큼 분석에 자신이 있고, LS머트를 12월 12일 날 정확하게 22,000원에 이런 매수 타점을 드렸던 방송은 주식에너지가 유일합니다. 그죠? 우리 가족분들이 이렇게 문자까지 저한테 보내시면서 감사하다고 감사의 인사까지 보내주고 계세요. 그만큼 LS머트를 제가 책임감 있게 오랫동안 분석했다는 거고, 마지막까지 잘 대응할 수 있는 자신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은 제 분석 영상을 잘 보시면서 잘 따라오시기 바랬고, 지금 지켜줘야 되는 자리는 41,950원이에요. 이 자리에 절대 깨면 안 되겠고, 그 다음에 이 전고점 자리는 51,500원 자리까지 넘어설 수 있고요. 그리고 목표가를 간단하게 말씀드린다면 LS머트 2번 꼬리 파동은 얼마까지 간다? 6만원에서 최대 69,400원 요 자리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 이해되셨죠? 이것도 제가 지어낸 게 아니라 엘리어트 소1파, 그죠? 소1파의 상승 범위에 따라서 제가 나눈 거예요. 상승 범위. 얘가 상승 범위로 따지면 여기서부터 이 종가, 여기서부터 이 고가까지 볼 수 있는데, 고가까지가 이제 최대치라 보시면 되고, 이 종가까지가 최저치라 보시면 돼요. 그렇게 계산했을 때 최저치가 50%예요. 50%. 그죠? 50% 정도 잡을 수 있다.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 50%가 올라간다는 얘기인데, 이 저점을 잡아주는 자리, 이 꼬리 자리겠죠? 꼬리 자리에서부터 50%를 우리가 계산해보면 대략적으로 얼마가 나올까요? 대략적으로 55,000원 정도가 나와요. 55,000원. 그래서 55,000원 정도 자리까지가 1차적인 목표가라 보시면 돼요. 1차 목표가. 그리고 최대치는 얼마일까요? 최대치. 최대치는 앞에서 말씀드렸죠? 69,400원. 이게 89%예요. 69,400원까지. 보시면 69,400원. 보이시죠? 이게 89%인데 제가 이거 최대치를 왜 69,400원으로 잡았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고점 라인까지 89% 올라왔어요. 89%. 보이시죠? 89% 올라왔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엘리어트 파동은 그 정해져 있는 규칙이 있다 했어요. 그 규칙이 또 뭘까요? 소파동, 5개의 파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1파와 엘리어트 소 5파는 동일해요. 비슷한 수치로 올라갑니다. 엘리어트 파동도 마찬가지예요. 엘리어트 1파와 5파동은 비슷한 수치로 올라가요. 그 엘리어트 1파동에 또 숨어있는 소 5파도 똑같다는 거예요. 그리고 3파가 어디 가든 간에 가장 강력해요. 이게 가장 강력하다. 요게 제일 세다라는 거예요. 요게 제일 세게 나왔죠, 실제로. 그래서 이 수치와 여기서 이제 올라갈 수치는 거의 동일하게 움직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목표가를 따져봤을 때 69,400원 또는 최저치가 55,000원, 요 정도 수준까지 볼 수 있다. 저는 다음 주에 55,000원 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 보고 있어요. 왜냐면 락업 물량이 풀리기 한 일주일, 2주일 전부터는 주가가 오히려 올라가기 때문에. 그래서 락업 물량이 풀리기 그 전주기 때문에 충분히 상승의 흐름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분석할 수 있는 거죠. 자, 이제는 외국인들이 주도권을 좀 가져오고 있어요. LS머트리얼즈 외국인들이 가져오고 기관도 매수를 할 겁니다. 결국에 기관에서 살 수밖에 없어요. 왜냐? 지금 풀릴 물량이 1,000억가량이 남아있기 때문에 기관에서는 주도권을 뺏으려 할 거다. 외국인들도 이제 슬슬 주도권을 잡아갈 거예요. 개인들이 물량을 팔 겁니다. 이런 과정들이 이제 일어나고 있는 과정이에요. 이 과정에서 무조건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다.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매수를 하기 때문에 주가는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아직 그 과정에 도달하지도 못했어요. 에코프로머티가 그 과정에서 엄청나게 올랐죠. 그걸 경험했어요. 에코프로머티는 12만 1,700원짜리 있었던 주식이 21만 3,000원까지 약 100% 2배가 올라가는 동안, 그죠? 걸린 시간은 고작 10일도 안 걸렸습니다. 그죠? 하루, 이틀, 3일, 4일, 5일, 6일, 7일, 8일, 8일 걸렸어요. 8일 만에 주가가 100% 오른 거예요. 그때 이 상승을 주도했던 게 누굴까요? 개인인가요? 아닙니다. 기관과 외인이에요. 외인과 기관. 기관들이 더 영향력이 컸죠. 결국에 기관들이 주도권을 뺏어오려는 흐름이 나올 때 이 주가는 강하게 올라갈 수밖에 없고 LS머트도 이런 식의 흐름을 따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이해가 되셨나요? 자, 그래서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굉장히 감사함을 느끼고 있어요. 이 댓글들이 굉장히 많이 남겨주고 있는데, 와, 잘 맞추십니다. 머리에 쏙쏙 들어와서 많은 도움이 됩니다. 정말 감사드리고, 제가 그만큼 신뢰를 드리고 정확한 분석만 맥점만 딱딱 맞추고 있기 때문에 우리 가족분들이 이렇게나 댓글들 62개, 영상 하나당 60개에서 막 100개씩 달리는 이유가 이런 데 있는 거예요. 딱딱도사님 영상 강의 듣고 매수했어요. 감사해요. 딱딱 대표님 영상 보고 오전에 추매했어요. 오늘 오후부터 수익 구간 시작입니다. 좀 더 많이 추매할걸요. 제가 영상에서 어떤 내용이었어요? 오전에 전약이다, 전약. 무조건 빠진다. 근데 오후에 장 마감 갈수록 후강이다, 후강. 장 막판으로 갈수록 세진다. 그래서 오전에 빠질 때 다 말아, 빠질 때. 제 영상 보고 추매한 거예요. 오후부터 바로 수익 구간 시작. 그죠? 이런 맥점들을 정확하게 맞추고 있다는 거. 포디도 수익 많이 받고.
여기서 잘 따라서 맛있는 열매 수확 기대합니다. 포스코DX도 저한테 대응받으면서 수익 보신 거예요. 멋지십니다. 딱딱 정확하게 맞췄습니다. 추매했습니다. 진짜 도사님 정확하게 맞추셨네요. 전략 후강 최고입니다. 화이팅. 딱딱 도사님이시네요. 이런 댓글들이 계속 남겨지는 이유가 뭘까요? 그만큼 우리 가족분들이 제가 맥점을 잘 맞춰드렸기 때문에 저를 믿고 있는 거예요. 와, 소름 돋아요. 딱딱 대표님 전략 후강 분석 멋지십니다. 소름이 돋는다고. 무섭게 정확하네요. 이런 댓글들. 제가 괜히 딱딱도사가 아니에요. 제 별명이 뭡니까? 딱딱 정확하게 맞춘다고, 그죠? 정확하게 주식 분석을 한다고 별명이 딱딱도사라고 우리 가족분들이 지어주신 거예요. 제가 뭐 딱딱이라고 막 이렇게 막 캐릭터 잡은 게 아닙니다. 우리 가족분들이 저한테 딱딱이라는 별명을 지어주신 거예요. 옛날부터. 저도 굉장히 감사하게 느끼고 있고, 이런 댓글들이 저에게는 굉장히 큰 힘이 되니까 댓글들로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자, 우리 가족분들 이제 연말입니다. 이제 연말이고 새해에도 진짜 복 많이 받으시기 바라겠고, 특히나 건강의 복, 그리고 물질적인 복들 많이 많이 받으시기 바라겠고, 그리고 지금 밖에 눈이 많이 옵니다. 또 이제 내일까지 좀 폭설주의보라는데 수도권에 눈 지금 많이 내리고 있으니까 또 운전, 빙판길, 눈길 조심하시기 바라겠고, 항상 건강하시기 바라겠고요. 올해 한 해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 주식에너지를 믿고 따라와 주셔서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내년에도 제가 힘차게 우리 가족분들을 끝까지 도와드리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텔레그램방에 제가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웬만하면 입장을 하세요. 제 LS 머트뿐만 아니라 계속 우리 가족분들 2024년에 수익 볼 수 있는 투자를 도와드릴 거예요. 자, 보시면 이분 같은 경우도 2022년에 1억 7천을 날리신 분이에요. 근데 2023년에 주식에너지와 함께하면서 텔레그램방에 들어오시면서 1억 5천 수익을 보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딱딱도사님은 저에게 은인이십니다 이러면서 문자가 왔는데 12월 19일 날 딱딱도사님 저에게 은인이십니다. 올해 셀바스 때부터 대표님 말하는데 작년에 혼자 투자하며 잃은 돈 거의 다 복구됐네요. 너무 고맙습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문자가 왔네요. 저는 이런 문자 오면서 굉장히 성취감을 느낍니다. 뭐 선물 같은 거 안 주셔도 돼요. 절대 이 선물이나 기프티콘 보내지 마세요. 제가 마음만 받겠습니다. 마음만. 마음만으로도 전 감사해요. 그래서 그냥 우리 가족분들 제 영상 보시고 또 텔레그램방 들어오셔서 수익이 나셨으면 수익이 났다고 저한테 자랑만 하세요. 그럼 저는 이 안에서 성취감을 느끼고 우리 가족분들이 더욱더 도와드리려고 노력을 할 거니까 이렇게 수익 났다, 그렇게만으로도 전 충분합니다. 선물 안 주셔도 되고, 제가 앞으로 더 좋아지실 겁니다, 이런 얘기 했는데 우리 가족분들도 아직까지 LS머트 주주분들 중에서 텔레그램방에 안 들어오신 분들은 앞으로 더 좋은 투자 할 수 있는 기회들이 있으니까 LS머트 마무리 끝까지 목표가까지 잘 대응을 받으시고 추천주까지 받으시면 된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텔레그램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주식에너지 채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고 제 번호 보이시죠? 010-7281-4679번으로 소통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남겨주시고요. 문자와 더불어서 영상의 댓글로 우리 가족분들의 핸드폰 번호 마지막 끝 네 자리 숫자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한 분 한 분 전부 다 문자와 댓글을 확인해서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